안녕하세요. 수어통역사 조경희입니다. 어, 우리가 구약성경은 목자에 따른 수어 이름을 다 끝냈는데요. 오늘은 수어, 아, 신약성경 그 목차별 수어 이름을 할, 할 겁니다. 그런데 어, 요한 일 서, 이 서, 삼 서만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요한 일 서 먼저 지화를 써보겠습니다. 요, 한, 일 서. 다시 할게요. 요, 한, 일, 서. 이렇게 쓰셔도 되시고, 아니면 지화를 쓰실 때 요, 일 하셔도 되세요. 다시 하면은 요, 한, 일, 서라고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요, 일라고 하셔도 되세요. 다음 이에 대한 수어 이름은 우리 세례요한 말고 요, 어, 사도 요한 수어 이름이 요 사랑 이렇게 했는데 기억이 나시죠? 이게 요한 일 서 수어 이름이에요. 조금 길고 어렵죠? 다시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게 요한의 이름이죠. 손바닥 여기서 이렇게 합니다. 요한 일. 그래서 일 서 하셔도 되세요. 자, 요한 이 서는 똑같이 요한 이 서라고 쓰시든지 아니면 요 이라고 하시든지 서를 쓰셔도 되고 책을 하셔도 되세요. 그래서 그러면 이에 대한 수어 이름은 똑같이 자, 요 손바닥 여기를 대는 거예요. 그래서 요한 이 서. 다시 하겠습니다. 요한 이 서. 요한 삼 서는 요한 삼 서 또는 요 삼 이렇게 하시고, 이름은 요한 삼 서 이렇게 합니다. 처음부터 다시 해보겠습니다. 요한 일 서, 요한 일 서 또는 요 일, 수어 이름은 요한 일 서. 요한 이 서, 요한 이서 또는 요, 이. 수어 이름은 요한, 아, 이서. 죄송합니다. 이서. 요한 삼서, 요한 삼서 또는 요삼. 수어 이름은 요한 삼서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